4월 2일 금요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애굽, 신광야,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살 때가 있었고 신광야에 살 때가 있었으며 가나안 땅에서 살 때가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살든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의 뜻을 중요하지 않으면 다 헛되고 헛된 인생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애굽에서 또한 마찬가지, 하나님의 뜻을 중심할 때는 정말 좋았습니다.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사람을 통해서 은혜를 주신 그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길 때는 그 어떤 누구라 할지라도 생명의 존엄성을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생명의 가치가 계속해서 높아졌습니다. 그 누구도 손댈 수가 없었습니다. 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천하를 호령하는 왕이라 할지라도 생명을 귀히 여기지 못하고 무시하고 학대할 때는 자기 자신의 생명이 하늘로부터 무시를 당할 것이며 학대를 당하고 멸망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더더욱 일반 생명도 아니고 자신의 선조, 자신의 조상들, 그리고 자기가 이 왕의 자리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후손들입니다. 그들을 무시하는 순간 자신 또한 하늘로부터 무시를 당할 것이며 그들에게 돌을 던지는 순간 자기 자신은 하늘에서 돌이 내려옵니다. 땅에서는 그 누구도 돌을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돌이 날라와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꿈을 꿨을 때 하늘에서 큰 돌이 날라와서 깨어진다 했습니다.
하늘에서 큰 돌이 날라와서 깨져버리는 꿈을 꾼 느부갓네살 왕. 꿈을 풀 수가 없습니다. 다니엘이가 풀어줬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수많은 나라들이 흩어지고 그 나라가 다 바벨론에 무릎을 꿇게 된다는 꿈이었습니다. 멀쩡하게 하늘에서 돌이 날라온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살 때 그때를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애굽에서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겨야 합니다. 신광야에서 또 마찬가지. 그때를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신광야에서 세울 수 있는 믿음의 조건은 다 세워야 합니다. 최대한. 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역사를 보았습니다. 하늘이 하신 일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안 보이는데요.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가 아니라 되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신광야에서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믿음을 세워야 합니다. 뭐 돈 벌어오라 했습니까? 쳐들어가서 다 점령하자 했습니까? 믿음을 세워라 했습니다. 믿음을 세워라. 세워야 한다. 가나안 땅 입성합니다. 입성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줄 아십니까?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존재하는 것조차도 어렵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신광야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돌아보고 돌아보고 애굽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그 역사를 재조명하면서 아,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해야 되겠구나. 믿어야 되겠구나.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정성을 들여야 되겠구나. 말씀을 두고 정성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고 이 말씀이 맞아. 이 말씀대로 될 것이야. 그러한 정성을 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애굽 신광야 가나안, 아주 뭐랄까 놀라운 사건들이 많이 일어난 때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때를 보내고 있습니까? 출애굽을 해야 합니까? 아니면 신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습니까? 모세를 대적하고 있습니까? 자신에게 내려지는 말씀을 대적하고 있습니까? 불신하고 있습니까? 가나안 땅에 살고 있습니까? 가나안을 정복해야 합니다. 하나하나 싸워서 나가야 합니다. 왜 이렇게 힘들지? 가나안 땅에 왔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 예수님 만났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 하나하나 싸워서 나가야 합니다. 믿음만 세우면 다 이기는 것입니다. 싸워서 결국에는 정복하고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 귀하게 여긴다고는 말들은 하지만 정작 그렇게 살기 어렵고 살지도 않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돈을 잃어보셨습니까? 돈을 잃어봤습니까? 돈을 잊어버렸습니까? 카드 잊어버리니까 어떻습니까? 빨리 정지시켜야지. 지갑을 잃어보셨습니까? 돈이 들었는데 돈이 안 들어도 잃어버린 자체가 기분 나쁩니다. 찝찝하고 너무 싫습니다. 물질을 잃어버렸을 때는 잠이 오지 않습니다. 밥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어디 투자를 했는데 물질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잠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통곡하고 통곡할 것입니다. 물질에는 예민한데 하나님의 그 때에 따라 투자를 해야 되는 그 인생, 하늘 앞에 그때에 맞게끔 투자를 해야 하는데, 자기 인생을 투자해야 되는데 투자하지 못하고 그리고 인생을 잃어버렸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통곡하지 않습니다. 한매치하지 않습니다. 그저 아, 잘 살았구나. 아, 그때 사랑하면서 살았지. 남녀간의 사랑이 깨어지고 사랑의 배신감을 당하고 사랑의 섭섭함을 느낄 때는 괴로워하고 통곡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살까지 합니다. 다리에서 뛰어내버립니다. 약을 먹습니다.
하늘의 사랑, 하늘의 은혜는 모르고 자식이 아무리 살아가다가 남자의 사랑의 상처를 받고 여자의 사랑의 상처를 받는다 할지라도 부모의 사랑을 알면, 조금이라도 알면 절대 죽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일이면 더 좋은 여자가 기다리고 있는데 바보죠? 더 멋있는 남자가, 능력 있는 남자가, 더 잘생겼고 더 멋진 남자가 기다리고 있는데 번데기같이 생긴 놈한테 상처받아가지고 죽니 사니 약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미천한 삶을 산다면 이 얼마나 억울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 역사의 때 애굽에서 살아야 되는구나. 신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이구나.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이구나. 그것을 잃어버리면 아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물질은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믿음 절대 잃어버려서는 아니 됩니다. 더 물질보다 더 중요하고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이 도로다 훅 날아가고 없어질 때, 망해버릴 때 그 믿음을 보는 것입니다. 하늘은 보시는 것입니다. 순식간에 하늘은 물질로 채워주십니다. 상상할 수 없게 생각지 않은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축복받을 수 있을까? 잘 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겠지만 하늘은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하늘은 개입하실 것이며 모사를 쓰신다 그러면 어떡할 것입니까? 큰 축복을 앞두고 모사를 쓰면 어떡할 것입니까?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유대교의 하나님, 그리고 기독교의 하나님, 그리고 이방인의 하나님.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서 그 땅에서 살고 유대 땅에서, 유대인이 유대 땅에서 살아가는 그 땅에서 살아가는 그 마음을 보고 역사를 하시고, 기독교는 기독교 땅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거기에 맞게끔 하늘은 역사를 하실 것이며, 이방인은 이방 땅에서 자신의 땅에서 어떻게 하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 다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삶이 귀하지 않고 유대인의 삶이 귀하지 않고 기독교인의 삶만 귀하다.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기 전, 우리 하나님을 알기 전 인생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안 그래요? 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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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태어났습니다. 그 어릴 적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 아무것도 모르지. 그러나 얼마나 귀합니까? 이방인의 삶도 귀하고, 그리고 유대인의 삶도 귀하고, 기독교인의 삶이 귀한 것입니다. 그 땅에서, 그 곳에서 어떤 마음을 먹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늘로부터 생명의 존엄성, 하늘이 지키시고 어쩔 때는 하늘에서 큰 바위 덩어리가 내려서 바삭 부숴 버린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특히 성인들이여, 당대 그리스도인들이여, 주를 맞이했으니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애굽에서 신광야, 신광야에서 가나안, 참 가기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어려운데 어찌 갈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입니다. 애굽에 들어가는 것도 힘들고 들어가면 맞아 죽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의 도가니 속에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귀인 대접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가 되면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 하나님이 역사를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통해서도 역사하셨고 지금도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지구촌을 내려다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어떤 땅에서 살든지 어떤 곳에서 살든지 그 귀한 곳에서 정말 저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드리는 삶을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예배 시간 되기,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부활 주일 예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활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